일극장 신일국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덕따 조현덕입니다. 그림자 분신술 편집으로 넣어줘.
살 많이 빠졌네.
나? 살 많이 뺐지.
지금 몇 킬로인데?
84.
너랑 나랑 거의 한 30kg 차이 나거든? 근데 내가 이 정도면 14타 친 거 아니야? 근데 얼굴 크기 확실히 좀 차이 나긴 한다.
야, 이거 니 카메라 잘 나온다. 이거 나 좀 잘생기게 나오는데? 피부도 개 좋게 나오는데 지금?
그러니까 원래 피부 좆더러운데.
아니 오늘 이런 컨텐츠야?
<laughs> 일국이가 또 저랑 이제 동갑이라서 좀 편하게 지내고 있거든요.
<laughs> 오늘 원래 경민이도 오기로 했었는데
경민이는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못 왔어요.
경민이는 요즘 좀 연락하기가.
내가 앞으로 한 달 안에 네 모가지 딸 거거든?
오, 매서운데. 너 성장세가 매섭긴 해.
내가 컨텐츠를 생각을 해놨단 말이야. 서로에 대한 좀 칭찬을 해주는 거야. 왜냐면 우리 둘이 조금 닮았잖아. 그래도 인정하기 싫지만.
아 근데 이걸 내가 정정할 게 뭐냐면 닮았는데 난 지금 살을 뺐잖아. 그럼 이제 닮은 게 아니야.
네가 나보다 30kg나 덜 나감에도 불구하고 나랑 존나 비슷하잖아. 내가 만약에 네 몸무게면 넌 그냥 찢어 발긴다 이 뜻이야.
근데 너 나한테 그때 투표에서 졌잖아.
근데 만약에 우리 채널에서 하면 내가 이겨. 그거 네 채널이라서 니에 대한 러블리가 써있으면 그런 거지.
야, 이렇게 또 회피해 간다.
만약에 여기서 내 채널에서 하잖아? 내가 무조건 1등이야. 근데 그 와중에 경민이 꼴등했거든?
심지어 셋 중에 인기가 제일 많은데 너
<laughs> 솔직히 경민이가 제일 족같이 생기긴 했지.
아니 솔직히 경민이가 얼굴에 비해 너무 잘 됐어.
또 모착형을 좋아해주는 분들이 많았단 말이야.
어 맞아, 모착형 팬이 은근 많았어.
그 시리즈를 또 기다려주는 사람도 많아서
아니 모착형을 덕다에서 하자. 그래?
언젠가는 뭐 일극장이 될 수도 있고 덕다가 될 수도 있고 뷰티풀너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는 이제 세 채널 중에 하나에서 올라갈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.
그냥 서로 컨텐츠 짬 때리기. 아니 뭐 오늘 칭찬하기 안 하나요?
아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딱히 칭찬할 구석이 없어.
평소에 좀 못된 말을 많이 주고받잖아.
그죠? 저희는 진짜 서로 칭찬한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.
아니 안 하지 왜 해? 내가 널 왜 칭찬해 씨발. 그럼 너부터 나 칭찬하면 세 가지.
나 일단 너 그래도 살 뺀 거? 나도 이제 뭐 다이어트 많이 해온 사람으로서 그건 진짜 의지가 대단한 거고 10kg 뺀 거는.
좀 들으니까 좀 자존감 올라가는데 근데? 오.
족같이 생긴 했어 그래도.
아니 그런 말은 칭찬 끝나고 해. 현덕이의 칭찬은 뭔가 그래도 몸에 비해서 네 풍채에 비해서 부지런한 것 같아.
그냥 부지런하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굳이 괄호치고 몸무게에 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?
칭찬하는 건데 왜 반박을 해? 그냥 받아 칭찬을.
칭찬 고마워. 다음 일국이 칭찬 들어갈게요.
아니 이상한 거 하지 마. 좀 웃기려고 칭찬해.
일국이는 진짜로
존나 생각하네.
일국이는 구독자가 1만 명밖에 안 되지만 감이 좋아.
아 근데 좋은 거다. 10,000명에 비해 감이 좋다는 거는?
그러니까 너는 1만 명이면 안 돼 사실. 내가 볼 때 진짜 딱 한 2만 명까지? 딱 2만 유튜버 정도인데 1만인 게 좀 의아했어 나는.
그래? 씨발 칭찬한다며.
<laughs>
이제 내 칭찬하면 되나? 현덕이는 근데 현덕이는 좀 착한 것 같아.
갑자기. 아니, 난 너한테 착하다고 할 만한 그런 칭찬을 듣는 게 좀 이상해서. 내가 너한테 그렇게 착한 모습 보여준 적이 있어? 아니. 오케이, 칭찬 들어갈게. 너는 여자를 존나 많이 만나고 다닐 것 같아. 그냥 넌 문란한 생활을 할 것 같아.
좋은 건가?
지저분하게 놀 것 같아 좀 더. 아니, 얼굴부터 존나 지저분하게 놀 것처럼 생겼잖아 너.
근데 여자를 만난다는 거 어쨌든 인기 많고 이랬던 거잖아.
그치 그치.
그러니까 이것도 색다른 칭찬이네.
칭찬이니까.
고마워.
생긴 것도 존나 지저분하게 생겼어.
그건 칭찬이 아니야 됐나? 방금 든 너의 엄청난 칭찬이 하나 있다. 현덕이를 만나면 자존감이 올라가.
왜?
그러니까 너가 이제 좀 생김새가 사실, 그러니까 나도 어디 가서 약간 주목받지 못하는 비주얼인데 뭔가 너 옆에 있으면 자존감이 올라가.
어, 말해 말해. 근데 나도 진짜 속마음으로 그 생각했어 진짜. 이 새끼랑 같이 다녀서 조금이라도 잘생겨 보이니까.
든든해. 왜냐면 나 이런 애가 한 명 있으니까 내가 좀 돋보이는 느낌이 있어서.
솔직히 넌 족같이 생겼어 근데.
너가 진짜 족같이 생기긴 했어 솔직히.
넌 그냥 조시야.
아니, 너는 조시란 말이 아까워. 점이야 점.
너 존나 그냥 원시경 꽃이야 넌.
덕다에서 투표 한번 해봐 진짜.
만약에 내 채널에서 나 지잖아?
어.
아, 씨발 그날부터 영상 안 올라가니까 그렇게 하세요.
이거 씨발 협박이지. 일단 뭐 그러면 투표하세요.
응. 자, 이렇게 얼굴 이렇게 대보자.
와 진짜 자존감 올라간다 너랑 있으니까.
아, 이게 피부까지 다 나와야 되는데? 우리 둘이 좀 이러고 있으니까 좀 기분 나쁘다. 갑자기 뭔가 커플끼리 사진 찍는 것 같아.
아 씨발년아.